오늘 써볼 포켓몬은 절각참이야. 오 세대의 간지 원툴 절각참이 이번 세대에서 진화체를 받았는데 진화해봤자 고작 공격 종족값이 십 오르고 스피드는 오히려 깎여서 그냥 이럴 바엔 휘석을 주는 게 낫지 않나 싶거든. 실제로 휘석을 주면 진화체보다 칼춤을 쌓기도 편하고 기술폭도 나쁘지 않은 포켓몬이니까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마릴리가 나왔어. 대타 출동 쓰는 마릴리면 바다 회오리로 말려 죽이는 샘플이라는 이야기잖아. 그럼 여기선 군자의 묘수를 한번 써볼까? 어떻게든 바다 회오리로 갉아먹을 전략인가 본데 난 열한수를 내다본다니까? 그럼 관 짜고 무덤 들어갈 준비는 됐냐? 야, 이거 못 잡은 건 너무 서운한데? 그렇게 멸망의 노래가 들어와서 절각참은 결국 시한부 선언을 받게 되었지만 그래도 뇌지컬로 어떻게든 뚫어볼만 하거든? 저승 가서 럭키짱이나 실컷 봐라. 그 뒤로 나온 다투곰도 기습으로 컷? 묵직하면서도 간지나는 포켓몬을 원해? 그럼 이 샘플은 어때?